MDI 가가지고 1번 공구 불러와주고, 교체. 자, 그 다음에 툴 1번 이제 꽂아주고. 그 테이퍼면 에어를 불어줘야 돼요. 가락이 좀 나오는데. 그 다음에 핸들 모드 눌러주고, 핸들 모드 눌러줘야지. 그렇지, 또 눌러주고, 그 다음 버튼 오픈 시켜주고, 그 다음에 꽂아서 잘 홈에 맞춰서, 그렇지, 눌러줘. 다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MDI 가서 이제 2번 공구 불러오고. 그렇지. 자, 다시 일로 와서 툴 2번. 에어로 살짝 불어주고.